비행기가 뜨고 있네요. 지금 손님 모시러 공항에 가고 있습니다. 지금 저 복어집을 예약해서 복어를 먹으러 왔습니다.
오빠, 나 일본에 해야 돼요?
분위기가 좋네요. 요새 마츠다 부장이 예, 인터넷으로 사람들을 완전히 그거를 현혹시켜놨죠. 거기도 안내를 했었어요.
그거 보고 먹으러 오자고 했는데.
남부에 있는 가게인데 별로예요. 가보니까. 또 다른 가게에 이렇게 불 붙이는 줄 몰랐어요.
우리 꺼졌겠는데? 공기가 안 통해서? 선수가.
제가 지금 유튜브도 하거든요. 그래서 가이드 할 때 이런 거 안내하고 있다는 걸 다 보여주기 위해서 일부러 찍어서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야지 좀 신뢰가 가더라고요. 현지에 있다 보니까. 한국 여행사 안 복어 코스를 시켰는데 와사비가 없다고 하네요. 저는 와사비를 좋아하는데 조금 실망입니다. 이 가게 이쁘긴 하지만 좀 실망입니다. 자, 복어탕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오늘 망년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밤에 가면 이상한 데 있대요 거기.
다 익었어요 여기? 다 익었어?
다 떠주시려면 너무 힘드시겠다. 네, 괜찮아요.
여기 이거 다 부어버려요. 25 정도 하지 않겠어?
그렇지.
25 정도 하는데 말트립은 한 30% 빼먹겠지.
근데 그 가이드 비용이 그게 안 돼, 안 돼, 안 돼.
10만 원, 15만 원 얼마?
안 돼, 안 돼.
16만 원. 맞네. 한 30% 쟤 먹어야지.
근데 그게 매일 회사처럼 막노동처럼 매일 있는 게 아니라
<laughs> 있으면 상업이 되고 또 막 하면은 시즌 있어.
시즌 있잖아. 그 추석, 설날, 방학, 여름방학 뭐. 그러면 그때 당연히 많이 받는 게 맞아. 여름 저기 바닷가 가면 서산 가면은 개천 해수욕장 가면은 반값을 비싸게 받듯이 더 올려야 되는데.
한마디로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지. 성수기에 좀 올라가지. 그렇지. 형 호텔 짜증났다고 얘기해줘. 내가 삼성짜리 호텔에 20몇만 원 주고 숙박한 거 처음이었어요. 그 APA 호텔에 싸구려.
싸구려.
후쿠오카에서 주말이라고 그 하루에 거의 3만 원 벌어버리던데요.
예, 진짜 놀랐어요.
근데 아고다 쳐봐도 네, 28,000엔 뭐 현찰 한 3만 원 정도 됐어요.
아, 여기 나오더라고요.
내가 살면서 삼성짜리 호텔 아니 한 11m 정도 되는 한 3평짜리 딱 하루, 그러니까 토요일 하루는 피크라서 안 된대.
아, 나도 몰랐어요.
그래서 살면서 내가
후쿠오카 그렇게 호텔이 없는지 몰랐어요. 후쿠오카. 야, 와, 인당이에요?
뭐가 인당?
인당 3만엔.
형 인당 3만 원이었어?
2000엔이고요. 프리미엄 모르체라고 해서 굉장히 유명한 맥주입니다. 맛있어요. 나중에 한번 드셔보세요. 元気になるもの。
力が出る。
そう、力が出るもの。
うん。元気の源。ああ、源。
갱기가 미나와서.
오케이.
源。
오늘은 나라 사슴공원에 왔습니다. 과자를 파는데 과자를 들고 있으면은 얘네들이 와서 안 주면은 물읍니다. 그러니까 얼른 줘야 돼요. 얼른 얼른 줘야 돼요. 아이고야.
됐다 이거. 아, 진짜 무섭겠네. 형, 아니 옷 뜯겼어.
그래, 물어. 물어. 그 침자국 남아, 침자국.
아프진 않겠지.
따끔한데 침자국이 남죠, 침자국.
재밌네. 아, 성격이, 아씨, 죽겠다 이거. 아, 부러졌어.
神食べてみよう。いいやつ。聞いた。うん。神はいいって。神は、あ、書いてあるよ。あげてもいいって。うん。リコお尻噛むぞ。来た来た来た来た来た来た来た来たぞ来たぞ来たぞ。저희 처제입니다. 셋째. 없어! 이 새끼야! 없어! 없어! 대사에 왔습니다. 사슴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고요. 사람들 겁나게 많네요, 오늘. 야, 사람들이 지금, 그리고 원래 없던 야외 포장마차까지 지금 연휴라서 지금 와, 생겨났습니다. 처음 봅니다. 와, 와. 동대사 최고!
관심 없어요?
자, 포장마차 링고 아메 중국 음식이죠.
여기 생각을 잘해야 돼. 애기를 낳으면 힘들어.
탕후루, 탕후루.
애기를 낳으면 엄청 먹어야 돼.
리코, 리코, 아유, 오케이, 이요. 유키, 오케이. 유튜브 올려야지. 오늘은 나라에 왔습니다. 2023년 마지막 날 12월 31일. 점심 먹으러 가츠야에 왔습니다. 여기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가게입니다. 나중에 시간 되시면 한번 와서 드셔보세요. 종류가 많죠? 덮밥도 있고 이렇게 돈가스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따로따로 이렇게 주문할 수도 있어요. 새우도 있고 생선도 있고 고로케도 있고 닭날개도 있고.
저거야?
이거. 자, 점심은 히레카츠 정식이랑 로스 정식을 시켰습니다. 국물이 대단하죠. 엄청 큽니다.
먹으러 먹자.
오랜만에 미노시에 있는 폭포를 보러 왔습니다. 여기 있는 외국인들이 많이 없고 일본 현지인들이 자주 오는 곳입니다. 굉장히 공기가 좋고요. 가끔 원숭이가 내려온답니다. 미노역에서 도보로 올라오시면 되는데 오늘 저는 차를 정상에다가 대고 반대로 위에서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가게도 있고요. 그다음에 운동하는 사람도 있고요. 와, 저 떨어지는 폭포 때문에 폭포에서 바람이 지금 불고 있어요. 굉장히 지금 춥네 때문에. 여러분들도 시간 되시면 미노, 오사카에 있는 미노시로 한번 놀러 와 주세요. 그럼 저는 이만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오늘은 손님 모시고 공항에서 교토에 있는 산마루크 카페에 왔습니다. 여기가 디저트 카페가 유명하다고 합니다. 다음 장소는 기온 거리로 이동하겠습니다. 그렇죠. 여기서 넘어지면은 3년 동안, 아니죠. 3년 이내에 목숨을, 제가 아버지 여기 5위에요, 5위. 근데 이거는 아이들 입맛 안 맞고 어른들 입맛. 어른들 입맛.
있어?
그래서 지금 불러왔어요.
몇 개 있대요?
자, 오늘도 고객님 모시고 아라시야마 대나무 숲에 왔습니다. 여기 근처에는 천룡사 텐류지라는 절이 있고요. 그리고 아라시야마역이라고 해서 열차를 탈 수 있는 토로코 열차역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강이 있어서 보트도 탈 수 있습니다. 청수사 옆에 있는 무린 아니라는 곳에 왔습니다. 여기는 알려지지 않은 곳인데 요번에 손님의 의뢰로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처음이라서 어떤 곳인지 와봤습니다. 여기는 예약을 할 수 있고요. 예약제 시스템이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한 번에 받는 인원이 정해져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사람이 많으면은 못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지난번에 그 귀력 라면 맛없어서 요번에는 다른 가게 왔어요. 든도야라는 동네 라면인데 지난번에는 귀신에다가 힘력들을 했었습니다. 여기 인테리어는 좋은데 한번 이따가 음식을 좀 맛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할게요. 어떤 맛이 있는지. 제가 좋아하는 거 이렇게 야채가 무료로 먹을 수 있는 거는 정말 좋죠. 그리고 몸에 좋은 생강인데 이게 베니 생강이에요. 베니가 일본말로 베니가 한국말로는 이제 붉은 홍이죠. 색깔을 입힌 거죠.
はい、失礼します。味玉ラーメンです。失礼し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ご注文の方は以上でお揃いでしょうか。
はい。
こちら年表の方ですね。
주문한 매운 라면과 저는 그냥 사골, 돼지 사골 라면을 주문했습니다. 국물 맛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っていうの
사실 모르겠어요.
う なぎま
자, 오늘 저녁은 장어 덮밥을 시켰습니다.
スパイス。
신년에 올해 처음으로 2024년 장어를 먹습니다. 가격은 12,000원입니다. 자, 새해가 밝았네요. 작년 연말에 카니도라코에 왔었죠. 자, 올해도 왔습니다. 오늘은 낮에 왔어요. 예약하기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따뜻하네요.
はい。あ、はい。あともう一人今タバコ吸ってるので、白いTシャツ着てるので、金髪で、はい。うん。前と隣席だな、여기。 응. 지난번에 왔었던 자리랑 비슷합니다. 자리가 따뜻합니다. 왜냐면 온돌 기능이 있거든요. 자, 오늘 메뉴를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懐石。
유키가 좋아하는 거 골라.
私、 懐石 にしようかな、懐石。
먹고 싶은 거. いいと思うよ。
何があるの？いっぱいあるね。特選カニカニ。
종류가 굉장히 많죠? 카니도라크. 가격이 뭐 천차만별인데, 그래서 한 15,000원짜리, 최소 10,000원짜리를 먹어줘야 아마 만족을 하실 겁니다.
何にする？
이렇게 샀긴 얘란데 단품도 이렇게 또 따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よかった。
카니도라크 이바라키점은 아주 굉장히 넓고 정말 좋습니다. 관광객분들은 거리가 멀어서 좀 부담이 되겠네요. 시간이 좀 없으니까요. 참 아기자기해요. 그죠? 카니도라크라고 읽고 길도자에 즐거울 낙자죠. 꽃게가 가는 길은 항상 즐겁다라고 해석하면 되겠네요. 이야, 귀엽죠? 게살 파먹는 것도 있어요. 아, 요거네. 이 게살 파먹는 거. 그 다음에 이 받침대가 귀여워요. 겨울에는 역시 뭐니뭐니 해도 사케죠. 종종을 데웠습니다. 그래서 손으로 만질 수 없어요. 너무 뜨거워서. 그래서 제가 물수건을 이용해서 따랐습니다. 여기는 또 차를 무료로 주네요. 다른 초밥집 가면은 돈을 받습니다. 받는 곳이 있어요. 그 옆에 앞에 나와 있는 거는요, 저희가 시킨 그 메뉴들이죠.
金付きがあるね。
메뉴.
煮こごりと子持ち昆布の青さのみぞれ
여기다
はい。
和えでございます。
これは生で食べれますかね。
はい、こちらの三杯酢をつけてお召し上がり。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게 뭐야?
こちらおかせいただきます。
はい。
はい。
これも生ですね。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蒸しですね。
あ、蒸したやつ。あ、すいません。蒸したやつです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저거 나.
はい。
こちらおかせいただきます。
はい。
左お二つには味がついておりますので、そのまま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ませ。
여기 왼쪽에 있는 건 맛이 다 간이 되어 있대. はい。
이뻐.
春のお客様になります。
はい。
こちらのたまり醤油をつけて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ませ。
これは刺身ですね。
はい、そうです。
はい。
어둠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ちらおかせいただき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ちらお下げいたします。
はい、すいません、お願いします。 자, 시킨 맥주 나왔습니다. 오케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祭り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내 거는 또 안 나왔어?
계란찜이요. 괜찮아.
걔가 하나 있잖아.
계란찜. 그래도 계란찜인데 가격이 좀 다르거든요. 그 종류가 싼 거, 여기는 <laughs> 비싼 거, 이 차이네요.
맥주 시켜. 근데 맥주를 왜 갑자기
すいません、熱燗いちごお願いします。いちご。
아츠카 있지. 아츠카는 뭐 그냥 가벼워.
이거 조그만 거. 이 더블.
아예 따블이었어? 아 그래?
자, 이번에는 꽃게인가?
팔려고 할까?
아무튼 게 샤브샤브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꽃게는 아니야. 일반 게는.
자, 꽃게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야채를 먼저 넣고, 자, 그 다음에 이걸 넣을 겁니다. 자, 그라탕이 나왔는데 한국말로 제가 영어를 모르기 때문에 그라탕의 뜻을 모르겠습니다.
더 싸가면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라데이션이
이제 끓기 시작했어요.
아 모르겠다.
무슨,
뭐라 해야 돼? 하여튼.
꽃게 샤브샤브 맛볼게요. 2분 정도 데핀 다음에 이 접시에 넣어서 옮겨서 먹으라고 합니다.
아니 근데 여기 일본 사람들이 보면 나 뻔히 외국인 거 알지?
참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는데
알지? 딱 보면 내가 외국인인 거 알지? 보면
아,
여기 아가씨들이 두 명, 아가씨 종업원이죠.
알잖아. 그러니까 얘기하고 딱 보면 나 모르는지 <laughs> 뻔히 알잖아.
알바생 있는데 역시 사람마다 틀린 것 같아요.
이야기 안 하면 일본 사람 같아.
착한 사람도 있고, 아니죠.
내가 말을 안 하면?
한국 사람.
착한 게 아니라 친절한 사람도 있고 덜 친절한 사람이 있는데 역시 달라요.
아, 아니 근데 딱 보면 이건 나 모르잖아.
こちらの天だしにつけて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ませ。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이 튀김 소스입니다.
失礼いたします。
동생도 나왔고 저도 나왔고 와이프는
唐揚げ。
가라게?
튀김이 아니라 아닌데?
うん。
가라게?
唐揚げよ、이거.
튀김인데 이거는 치킨 튀김이네요.
치킨 가라게인데 아, 치킨 식으로야.
치킨 튀김. 닭튀김.
아, 좀 다른 거야?
닭튀김 대 이제 게튀김이 되네요.
그럼 이거 같이 먹어.
게튀김 처음 보네요.
음.
이건 뭐야?
こちらお下 げいたし
이게 마지막이 아니고 또 다음이 있대. 디저트가. 오케이.
스이모노가 국물, 그 다음 초밥, 스시.
근데 언니들 귀에 뭐 붙인 거야 이거? 귀에 귀에 뭐야?
아마 귀걸이가 여기랑 안 어울리니까 일부러 안 보이려고.
귀걸이가 된 거라고?
はい、すいません、お願いします。
はい。こちら小春のお寿司です。
귀걸이가 10,000원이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피어싱이 so many piercing?
こちら醤油になっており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わさびもありますかね。
あ、はい、ついております。
はい。
こちらお吸い物熱くなっておりますのでお気をつけください。
はい。はい、わさびがあるんですよね。
はい、中に入ってます。
あ、中に。もう少しもらっていいですかね。
あ、わかりました。
わさびだけ。
취한 것 같은데? <laughs> 저거 취한 것 같아.
好き で わさびが。
자, 스이모노와 일본말로 국물이고 초밥은 스시죠.
이거 먹어야 돼?
네.
はい。
네, 게 초밥이 나왔습니다. 제가 와사비를 좋아해서 와사비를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자, 좀 동생 거. 종류가 좀 달라요, 보니까. 금액이 지금 세 가지로 나와서 상, 중, 하로 했는데 약간 종류가 다르네요.
こちらお熱くなっております。
뭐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わさびだけお願いします。
はい。
わさび大好きです。
はい。
日本のわさび大好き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일본 정종을 시켰습니다. 차가운 걸로 한번 먹어볼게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잔도 차갑지? 자, 신년회를 지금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가족끼리 모여서. 단순한 국물인 줄 알았더니만 이 국물 안에 게가 들어가 있네요. 아, 꼼꼼하네, 꼼꼼해. 합격! 블루네요. 이제 저기 아까 저기 이번에는 호리병이 아니라 병에 들은 거 시켰고요. 비싸요. 13,000엔이에요. 아, 13,000원이에요. 조그만 거. 우리나라에서는 뭐 너무 싸죠. 그리고 여기 이제 회를 시켰습니다.
마오가
회. 꽃게회. 한국에서 먹을 수 없죠. 그 정도 신선합니다.
보통 막
화장실에 왔습니다. 지금 잘 들릴지 안 들릴지 모르겠지만 지금 자동 문이 열려서 깜짝, 깜짝 놀랐어요. 음악이 나오네요. 슬리퍼 보십시오. 깔끔하죠? 갑자기 문이 열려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아무튼 여기가 카니도라크 이바라키점입니다. 깨끗하죠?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정원 깨끗하죠? 아, 정말 잘 해놨어요. 예술입니다. 예술. 예술. 정말 좋아요. 분위기가. 여기 정면에 또 꽃게가 있죠. 야, 여기 살아있어요. 야, 이거 보세요. 그렇죠? 우리나라는 회로 안 팔지만 여기는 일본에서는 회로 먹을 수 있습니다. 회로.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언젠가 시간이 되시면 오십시오. 여기는 이바라키점입니다. 제가 여기 뭐 장사하는 사람도 아니고 정말로 분위기 좋아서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디저트가 나왔습니다.
계산 어떻게 나가서 하는 거야?
何もしなければバニラですが、お抹茶をおかけしても大丈夫です。
はい、お願いします。
いいですか？はーい。
자, 동생 거는 메뉴가 비싸서 이렇게 나왔고, 저랑 이제 와이프 거는 가격이 좀 싸요.
이거를
그래서 이렇게 직접 마차를 해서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먹습니다.
그래서 맛있다고 했잖아. 맞아, 기억나네. 이거는 과일이 먹을래요?
마차를 원래 따로 마시는데 신기하게 녹차에다가 안 먹으면 줘. 녹차에다가 아이스크림 위에다가 섞어서 먹었어요. 나왔습니다. 밥 먹고 나오니까 지금 이제 춥네요. 이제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출발하도록 할게요. 집으로. 이제 2차로 왔습니다. 카니도라크 갔다가 이제는 일본 야키토리 집에 왔습니다. 토리키조쿠라는 곳인데 가격이 정말 저렴합니다. 체인점인데 가성비가 좋으니까 한번 와보세요. 그래서 지금 문어 와사비를 시켰습니다. 닭꼬치는 직접 구워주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와인을 한번 시켜봤습니다. 화이트 와인.
잔이 귀엽네.
잔이 귀엽죠? 이거는 레드 와인도 시켜봤어요.
허리케인.
크기가 너무 차이가 나네요. 가격은 같아요. 근데 알코올이 약간 더 셀 거예요. 술 취하기 쉽겠죠?
옌피까지.
운세가 있어요. 대길, 연애운 2개, 건강운 2개, 건강운 3개, 금전운 2개인데, 동생도 길인데, 동생은 연애운이 별 하나, 그 다음에 뭐야?
맞네 이거.
건강운이 별 하나, 금전운이 2개네요. 물렁뼈, 꼬치, 맞습니다.
닭 연골. 닭 연골.
닭 연골, 꼬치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100만 원 오른다고 그래서 막 그 마지막에 지금 빨리 사야 된다고.
닭꼬치 왔습니다. 주문한 심장, 주문한 한국에 없는 이게 엉덩이살입니다. 정말 맛있어요. 일본말로 본질이에요, 본질이. 피망 꼬치를 주문했습니다. 맛을 볼게요. 도저. 요번에는 세세리를 시켰습니다. 세세리는 닭고기 목살이죠.
머리가 너무
정말 맛있습니다. 꼭 시켜 드세요. 동네 닭꼬치 전문점입니다. 일본에서 굉장히 유명합니다.
보이죠? 저기 지금 담배 피는 공간도 있습니다. 물론 여기는 시골이니까 있지만 보통은 담배 피는 장소는 없어요. 그리고 요새는 담배가 금연이 됐지만 보통 옛날에는 담배를 가게에서 다 필 수 있어요. 지금도 물론 담배를 필 수 있는 가게가 있어요. 근데 그건 이제 그 가게 집에 가봐야 돼요. 옛날에는 막 100% 됐는데 지금은 여기 가면 된다라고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일본어 강사 이현입니다. 지금 현지 일본어를 가르치고 있지만 지금 현지에서 가이드도 하고 있고 현지 영업이 아니죠. 현지 죄송해요. 술 취해가지고 일본에서 일본 여행사도 운영하고 있고요. 오늘 죄송해요. 동생이 와서 술 많이 먹었습니다. 지금 먹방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일본에 오실 일 있으면, 아니 통역이 됐든 뭐가 됐든 뭐 부동산이 됐든 연락 주십시오. 가장 저렴하게 모시겠습니다.